안녕하세요.
메드커플입니다. 오! 오늘은 저희가 쿠팡 플렉스에 도전합니다.
신청부터 배송, 정산까지 저희와 함께 하시죠.
Flex.
Flex. 마크. 쿠팡 플렉스란 원하는 날짜, 시간을 선택해 자유롭게 자차로 택배를 배송하는 시스템입니다. 그 다음 캘린더에서 원하는 날짜와 시간대를 선택하세요. 저희는 야간 배송을 선택했습니다. 배송 단가와 희망 캠프를 고려하여 선택합니다. 업무 유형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. 저희는 배송만 신청했어요. 업무 신청 내용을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누르면 신청 완료! 정훈아 일어나. 일어나! 일어나! 쿠팡 플렉스 하러 가야지. 일어나!
몇 시야?
일어나! 지금은 새벽 1시 58분. 쿠팡 플렉스 출발합니다.
출발!
안 졸려?
그냥 몽롱한 것 같기도 하고.
되게 열심히 사는 사람 느낌. <laughs>
<laughs> 아, 씨. 새벽에 끝나면은 국밥에 소주 한잔하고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 고생한 우리를 위해.
오늘부터 금주한다 안 했어. 실패.
도착!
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.
도착.
목적지 부근입니다. 입차 대기를 누르고 그래도 2시 반까지여가지고 이 정도면 일찍 온 것 같아.
가자 가자 가자.
노란 선에 주차.
이렇게 셀프 입차를.
출근. 출첵하고 설명 듣고 무한 대기 중.
맞아요. 응.
일찍 와가지고 기다렸더니 아직 물건도 정리가 되지 않았어. 시간 맞춰서 오는 게 좋을 것 같아.
졸리지.
내 이름 이제 끌고 가야 돼.
오, 이게 우리 몫인가? <laughs> 열심히 분류하는 수봉이.
오늘 36개? 갑자기 엄청 많이 받아가지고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배달 출발! 짐 다 싣고 배달 출발! 첫 번째 가사입. 두 번째. 진짜 일찍 올랐는데요?
세 번째.
같이 가.
힘들어.
GS가 여기 있고.
5시 6분. 이만큼이 남았다. 언제 집에 가? 13번, 13번. 난관봉착. 문을 못 연다. 문 연.
됐다. 오. <laughs>
난 산타지.
그게 저희가 아는 길이라 너무 만만히 보기도 했고 너무 여유를 부리다 보니까, 그리고 골목길에 잘못 갇혀가지고 길을 못 찾아 한 2, 30분 헤매기도 하다 보니
근데 진짜 거기는 엄청 어려운 집이었어요.
인정합니다. 저희가 시간 안에 다 못해서 백업 차량이 와서 저희 물건을 가져가 버렸어요. 쿠팡 팀에서 가능하냐고 전화가 오긴 했는데 저희가 절대 못할 것 같아서 도와달라고 백업 차량 불렀습니다. 다음엔 더 잘하면 됩니다. 할 수 있는데 울지 마! 울지 마, 바보야! 조금 제가 진 것 같아가지고 택배한테 억울해요. 다음엔 더 잘하겠습니다.
마지막 배달. 집 도착.
7시에 도착했습니다.
정신 없었다, 그치?
너무 피곤합니다.
안녕. 짠!
짠!
수고했어.
수고했어.
어땠어? 일해보니까.
<laughs> 새벽 일하니까 좀 졸리긴 했는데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진짜 많구나라는 생각을 했어.
우리는 반성해야 돼.
<laughs> 진짜.
<laughs> 나는 밤이라 운전하는데 너무 좀 힘든 부분이 있어. 안 보여서. 단순히 내비만 봐야 되고, 또 대학가촌 거기서 엄청 헤맸잖아 우리. 차라리 낮이면 좀 편했을 텐데.
근데 낮에는 또 차가 막힐 것 같아.
아, 맞아.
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. 어찌됐든 좋은 경험이었어.
근데 나는 또 할 거야.
너도.
좋았어.
나도. 근데 얼마 벌었는지 볼까?
오케이.
또 할만한가?
오케이. 오늘 배송 단가는 1,500원.
맞아.
총 배달 건수는 29개.
응.
그래서 29 곱하기 15를 하면은 43,500원. 그러면 계산해 보면은 43,500원 빼기 1,435원 빼기 5,760원은 순수익 36,305원.
거기에 우리가 2시에 출발해서 3시부터 배송해서 7시에 집에 왔으니까 총 5시간? 한 명이 했을 때 7,200원, 그리고 둘이 했으니까 3,600원.
한 사람 3,600원. 근데 원래 이거 쿠팡 플렉스가 혼자 하잖아.
좀 노하우가 생기면 혼자 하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.
더 하지.
빨리 많이 하면. 근데 우리는 좀 느렸어.
맞아.
다음번에 할 때는 효율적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. 알겠어. 마크!
사랑해, 고생했어.